주소는 저한테 온 거, 아, 봤는데 주소.
주소 안 보냈어.
아, 그러면 주소 보내주시고, 제가 좀 반찬 몇 가지 싸서 보내드릴 테니까 또 잡숴 보시고 주문하세요.
어, 어, 예, 예.
마른 생선도 많이 팔아요. 박대, 조기, 풀치 그런 것도 판매하거든요.
아, 어.
이쪽 바닷가니까.
근데 주소는 내가 지금 불러드릴게 적으면 안 될까?
음,
아, 내가 지금 복잡하게
주소? 그래요.
아닌데 문자로 보내면.
내가 그런 거 서툴러가지고.
아, 문자가 좀 서투르시구만.
예.
예, 그래, 그럼 불러주셔봐.
그래요, 그래요. 적으세요.
예, 예, 부르셔.
지금 부를까? 네네. 이지수만 쓰셔요, 그냥.
네, 알겠어요.
네, 아유, 고마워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. 네.
네.
<laughs>